여러분, 선셋이 보고 지금 몸져 누웠어요. 갑자기 어지럽고 그래가지고. 안녕. 지금 새벽 세 시 사십 분 정도 됐거든요. 저 오늘 일 일 투어하거든요. 한번 어디 어디를 가는지 함께 가시죠. 어, 오르막길 엄청 많아.
¿Me quieres? No me quieres. Ya, claro que te alejes. ¿Me quieres? No me quieres. Ya, claro que me dejes.
우리 또 사야 돼? 또 티켓? <laughs> 공유주고 갑시다. 올라? 나 혼자? <laughs> 어, 계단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길에 이런 것도 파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이런 것도 팔고, 기념품 마그네틱 팔고, 먹을 것도 팔고, 오래 걸리는구나. 아니, 나는 이렇게 긴 줄 몰랐지. 아니, 어디까지 가야 돼? 등산하듯이 가야 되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고 왔네. <laughs> 여러분, 여기는 <laughs> 일출 보려고 지금은 네 시, 안 보이, 네 시, 네 시 삼십팔 분. 여기 푼톡세툼부. 보로부두르는 티켓을 안에까지 들어오는 거는 티켓을 먼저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제가 안에서 밑에서만 둘러보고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푼톡세템부라서 여기서 일출을 보고 갈게요. 다들 일출 보러 오셨구나. 아, 여기 등산하듯이 가는 거야. 좀 모르고 왔단 말이야. <laughs> 장난 아니네. 그래서 드라이버 혼자 드라이버 분이 안 올라오고 거기서 빠이빠이 했구나. 이러니 같이 올라갈 수가 없지, 저분은. 아, 진짜. 어디까지 가야 돼? 아, 그만해. 아, 여러분, 너무 힘들어. 아, 야, 고지가 더 와 보이는 것 같긴 하네. 아, 이것도 계단이 있어. 계단 많이 올라가야 되는지 몰랐지. 아, 내일 다리 엄청 아프겠네. 아, 힘들어. 아, 뭐야. 아, 계속 있어. 아이씨.
그래서 아저씨 가뿐하게 가네. 거의 다 온 것 같아. This way? 네? 오케이. 아, 이제 왔어요. 여러분, 깜깜해서 일출 기미가 안 보이긴 하지만 일단은 기다려볼게요. 이제 조금씩 밝아지고 있어요. 근데 언제 될지는 모르겠어요. 안개가 많아서 보일지 모르겠네. 아까보단 조금 밝아졌죠. 보이면서 하얘져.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보이려나 모르겠네. 이제 밝아지고 있어요. 점점 점점. 점점 밝아오네. 근데 해는 모르겠다. 해는 해가 보일지. 안개가 너무 많은데. 안 그래도 사람들이 일출 보기 어렵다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안개가 많이 껴서. 안개가 꼈는데? 모르겠네. 저분은 참 자리를 잘 잡으셨어. 여러분, sunlight 포기해야 되겠어. 안개, 안개가 자욱하게 꼈어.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사람들 안 가긴 하는데 좀만 더 기다려볼게요. 여러분, 선셋이 보고 지금 몸져 누웠어요. 갑자기 어지럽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너무 힘을 썼나 봐. 아무것도 안 먹고 새벽에 갑자기 일어나서 왔는데 조금 회복하고 해를 더 찍어볼게요. 여러분, 이제 저는 내려가는 길이고요. <laughs> 죽을 뻔했어요. <laughs> 갑자기 현기증이 나면서 좀 가끔 그러는데 현기증이 나면서 너무 그래가지고 드러누워 있었어요. 계속. 저는 지금 안개 때문에 해가 안 보여서 내려가려고요. 이 계단 올라오면서 체력이 조금 바닥났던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살아났어요. 누워있었더니. 누워있다가 일어나면 괜찮더라고. 좀 체력이 바닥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아까도 이거 뭐냐고. 혼자 와가지고 나 아까 되게 거지처럼 누워있었다고. 개미고 뭐고 옆에 다 개미 지나다니는데 개미고 뭐고 개미고 뭐고 죽을 것 같으니까 어, 아무 데나 바닥에서 이렇게 길거리 바닥에서라도 드러누워야 될 판이었어. 가능이 안 오시죠? 아까는 찍지도 못했어요. 너무 너무 죽을 것 같아갖고 봐줄 사람도 없는데. 그래서 좀 몸 사리면서 다녀야 돼. 사람이 혼자 다니려면은 갑자기 갑자기 쓰러지면 구해줄 사람도 없어. 그나마 다행인 게 아까는 올라오는 길이었지만 이제 내리막길이라는 거. 아, 내리막길. 다리가 지금 솔직히 살짝 후들후들 누워서 회복한 지 얼마 안 돼서 차에서 누워있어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laughs> 어, 멋있다. 대나무 숲. 보이시나요? 길 예쁘죠? 숲길이 너무 좋다. 아, 이렇게 계단을 많이 오르고 이렇게 오르막이 많은 줄 알았으면 어저께 진짜 든든히 먹었어야 되는데 너무 깨작거리다 왔어. 아무튼 영양가가 너무 없었나 봐. 스테이크를 시켰어야 되는데 내가 고기를 맨날 먹는 이유가 있어. Hello. 아, 아니에요. 음. 아, 여기서 차 마시는 사람들도 있고, 아, 카페도 있고. 지금 내려가는 길이에요. 빨리 가서 차에서, 지금 차에서 드러눕고 싶었어요. <laughs> 일정분이. 아, 여기도 효자손 팔아. 여기도 효자손 팔아. 산에는 효자손이 국룰인가 봐. <laughs> 아, 거의 내려가니까 내려막길은 아주 쉽네. 그냥 술술 내려가네. 다리가 살짝 후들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야. 아까 허벅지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 드라이버 아저씨 찾아야 돼요. 드라이버 아저씨. 음, 왔다. 아저씨. 아저씨, 나 죽을 뻔했어요, 아저씨. 어떻게 말이 통했으면 좋겠구만.
Boleh ya?
응?
Selesai mepet ya, Pak.
아, 힘들어. 돼요? 오케이. 표 사는 곳이.
Halo, good morning.
Hello, good morning.
Welcome to Borobudur.
아, 오케이. 아, 여기 공사 뭐 많이 하네. 다 이쁘게 꾸밀 건가 보다. 학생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너무, 너무 같이 가는데, 애들하고. 아, 저번에도 그러더니. 아, 빨리 가야 되겠다. 어, 저기 보이는구나. 어, 보이세요? 살짝 보이죠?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갑시다. 오휴, 계단. 와, 여러분, 어때요? 멋지죠? 어때요? 왔어. 이제 해가, 해가 막 떠. 해가 장렬이야. 오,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는 좀 그늘이어서 좀 괜찮다. 여러분 보로부두르 사원 잘 봤고요. 웅장하니 크니 좋긴 좋네요. 근데 입장료가 거의 사십만이에요. 사십만. 그러면 우리나라 돈은 한 삼만 얼마, 사만 원 거의 가까이 되는 그런 입장료, 외국인에게는. 외국인 입장료가 좀 비싸요. 참고하시고 한번 와볼 만은 하네요. 그래서 비싸게 받나 봐. <laughs> 그냥 사원 그렇게 많이 안 좋아하고 그러신 분들은 굳이 올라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왔으니까 이제 그 족자카르타의 그걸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둘레로 돌아, 돌아다니는 한 바퀴 도는 그 정도 티켓 끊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올라가는 거는 온라인으로 꼭 끊으셔야 티켓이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여행사랑 뭐 이렇게 투어 끼고 하는 분들이 벌써 다 티켓을 사는 바람에 많이 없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빨리빨리 온라인으로 어, 사셔야 돼요. 나가볼게요. 아직 이른 시간이라 여기 앞에 여기 점포들은 지금 문을 안 열었는데, 야, 역시 끝나고 나면 기념품이죠. <laughs> 관광 다 끝나고 기념품이 있는 대로 쭉 인도에서 나가게 만들어주네. 세계 공통.
아, 저는 이만하면 충분한 것 같아요. 가면 팔고 막 이런 거, 이런 거랑 그 magnetic 그 불상이랑 그런 거. 언제까지 걸어야 돼? 너무 끝이 없는데? 잠깐만. 너무한 거 아니야? 저기 천막 있는 거 다야? 잘못 왔어. 너무 들어가면 너무 들어가. 들어오면 빠져나갈 수 없는 개미지옥이랑 똑같아. 이거 이거. 아니, 그 좋은 숲 놔두고 왜 이 길로 가게 만들어놨냐고. Exit라고 그러더니 힘들어 죽겠는데 뭐 길이 어딘지를 안, 모르니까 exit라고 써있는 대로 가라는 대로 가야 되니까 다들 일로 가라고 그러고 다 상점이고 상술이었다. No, no, no. 아, no, no, no. <laughs> 야, 이거 들어오면 나갈 수가 없는 곳이야, 이거. No. Finish. Yeah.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Exit라고 써놓고 빠져나갈 수 없는 개미지옥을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하라는 거야? 나만 이런 거야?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너무합니다. 너무 돌아왔어요. 두 시간 달려서 프람펫 사원에 도착했어요. 너무 힘들다. 바다에 가다가 정신이 하나 없네. 태양시네. 그 양산 드신 분들 엄청 많아요. 그래도 좀 잤더니 좀, 좀 기력이 좀 나네. 그 중국 단체 관광객들 따라가야 되겠어. <laughs> 내가 큰 거부터 봐야지. 우와. 저거 약간 그 느낌이랑 비슷한데 그 태국에서 아유타야에서 봤던 느낌이랑 비슷해. <laughs> 여기는 그걸 거야. 힌두교 시바 사원. 원숭이 저기 올라가는 거야? 이게 사람 제한해서 가는 건가 보다. 꽉 찼대요. 사십사 명이. 여기가 제일 큰 것 같아. 사람 엄청 많아. 조심해야 돼. 내려갈 때 장난 아니야. 여기가, 여기가 엑시트.
내려가는 길이 어디요? 돌고 돌고 또 도는 느낌이 <laughs> 돌고 도는 또 도는 느낌이 나네. 돌고 계속 도는 느낌이 나는데? 어, 어떻게 하지? 그리고 한번 올, 이게 올라가면은 뺑글뺑글 돌다가 그러고 나가네. 음, 근데 다 똑같이 생겼어. 뺑글뺑글 도는 게. 그래서 다 똑같이 생겼고 한 제자리 도는 줄 알았네. 계속 도는 줄 알았어. 그래서 여기로 들어갔어? 이렇게 나온다. 뭐 안에 들어가면 약간 곰팡이 냄새가 살짝 나면서 그 시바신 뭐 이런 거 뭐, 뭐 그런 그런 상들이 좀 있어요. Exit. 이렇게 회전문. 이야, 코코넛 엄청 많이 판다. 다. 아니, 근데 나는 좀 안타까운 게 이걸 똑같이 할 게 아니고 점포를 좀 다 달랐으면 좋겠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사람이요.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어느 집은 코코넛만 팔고 어느 집은 물만 팔든지 아니면 어느 집 음료수 팔았으면 딴 거 팔든지 점포 수만 많아. 뭐야, 저 지옥에 또 개미지옥 저기 나오는 거야 지금? Exit? 좋다. 또 개미지옥으로 지나가야 돼 또. 미치겠네. 똑같아. 아까 거기서 팔던 거 여기서 다 똑같아. 또 똑같아. 저도 이렇게. 아, 아니면 끝났네. 이게 여러 개 있어. 또 안에까지. 한 골목에 한 세 개 정도인가 네 개 정도 있는데 그냥 이러고 끝나지. 아까 거기는 거기는 뺑글뺑글이었어. 어? 에이, 예. 아, 어, 어, 어. <laughs> 뭐라는 거야? 어제 깜짝, 어제 깜짝 놀라서 갑자기 악수하더니 손을 꽉 잡잖아. 여기로 나가는 거야? 푼툭 세툼보 올라가실 때는 긴 바지에 긴팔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새벽에 올라가실 때. 그리고 다른 데는 반바지에 반, 반팔티나 뭐 이런 게 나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옷 준비하실 때 겉옷을 준비하시다가 벗는 걸로 좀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사원 다 들었고 점심을 밖에서 먹으려다가 일단 너무 피곤해갖고 호텔로 들어왔고요. 쉬려고 합니다.
저 하루 종일 잤어요. 하루 종일. 갔다 오고 나서 오자마자 라면하고 햇반 하나 호록하고 나서 씻고 먹고 바로 그냥 양치하고 바로 그냥 다운돼가지고 한 시쯤인가 또 다시 잠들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한식을 먹으러 가요. <laughs> 한식의 그 고향의 맛을 느껴야 좀 몸보신이 될 것 같아갖고 아우 진짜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나가볼게요. 한식 먹으러. 여러분, 저 화장은 안 했고 자외선 크림만 바르고 대충 이렇게 <laughs> 대충 준비하고 저 밥 먹으러 갈게요. 여러분, 여기 본가입니다. <laughs> 내가 한식 먹으러 잘 안 다니는데 와봤어. 아, 내일을 위해서 어, 문이 이렇게 됐다. 어디로 앉아야 되나? 아우, 종원 오빠 젊었을 때네. 아, 이게 뭐야? 얼바베큐 에이세트. 아. 비빔냉면 하나 먹을까? 냉면도 먹고 싶고. 아, 왜 새우구이도 있어? 비싸네. 새우구이는 만 구천 원. 양념꽃살, 우겹살. 우겹살 맛있게 드시는 법. 아, 소고기는 아니고, 자, 갈비살도 파네. 아, 갈비살도 먹고 싶네. 아, 뭐야, 떡볶이랑 라면이랑 다 있네. 우와. 아, 삼겹살 하나랑 갈비살 하나 먹을까 봐요. 자, 구워 먹는 것보다 구워주시는 게 좋으니까. <laughs> 음, 구워주시네요. 음. 아, 삼겹살하고 갈비살. 오케이, 오케이. 이거랑 이거예요. 야, 미디움. 야. 오케이, thank you. 어, 보여주고 저렇게 가네. 여러분, 아, 보셨죠? 어제 이제 고기 나오기도 전인데 이렇게 한 상으로. 역시 우리나라 아니면 이렇게 안 준다니까. 아, 야채, 야채도 요즘 많이 못 먹었고 그랬는데, 음, 야채부터 나요. 야채가 근데 상추네. <laughs> 음, 음. 아침부터 야채 먹으니까 좋다. 음, 계란말이도 있어. 무, 무 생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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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한식당 안 올 수가 없네.
부침개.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냥 그래. 김치 맛은 뭐 좀 다르다. 뭔지 모르. 맛있는 김치 맛은 아니야. 아, 우리나라 최고야. Thank you. 야, 갈비살 먼저 나왔어요. 음, 원래 소고기부터 먼저 먹으면 안 되는데. 입맛 베리는데. 기름장 찍어서. 음, 잘 먹을게요. 아, 미쳤다. 음, 음, 이거 미디움으로 걸어, 구워달라고 그랬거든요. 아, 너무 맛있네. 음, 갈비살 맛있다. 음, 음. 음, 생각보다 양이 많네. 우리나라 사람들 아니고 다 인도네시아 사람들. Thank you. 이제 삼겹살. 삼겹살 밥이랑. 진짜 외국 나와서 내가 삼겹살 먹어본 지가 오랜만이네. 옛날에 필리핀 생활했을 때 빼고 없나 보다. 외국에서 삼겹살 먹은 게. 어쨌든 미역국도 괜찮았고 밥도 괜찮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호텔에 있는 음식인데요. 오늘 여기 밑에 일 층에 내려와서 작업하면서 편집도 하면서 밥 좀 먹으려고요. 깔라마리 먼저 나왔어요. 오렌지 주스랑 여기 수영장 이렇게 보여요. 밤 되면 더 이쁩니다. 작지만 괜찮아요. 나시 짬뿌로. 여기는 좀 먹다 말았어요.
When I see you cry, I think of leaving it behind. But in my mind, I know you won't let it fly. Yeah.